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삼 일 오늘의 주요뉴스입니다. 군의관과 공중보건의사들이 오늘부터 본격적인 진료에 들어갔습니다. 이들은 전공의 집단 사직에 따른 의료 공백을 메우고자 상급 종합병원에 파견됐습니다. 한편 어제 서울대 의대 교수협의회 비상대책위원회는 의대 증원을 일 년 뒤에 결정하고 국민대표와 전공의가 참여하는 대화협의체를 구성하자고 제안했는데요. 이에 대해 대통령실은 일 년 늦추면 피해가 더 막심해질 것이라며 거부했습니다. 두바이에 기반을 두고 중학교 이 학년 학생들까지 총판으로 이용해 오천억 원대 불법 도박 사이트를 운영한 조직원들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이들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부터 올해 삼월까지 각종 도박 사이트를 운영한 혐의를 받습니다. 총판이 된 청소년은 주로 중학교 이 학년이었으며 학교에 다니면서 범행에 가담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사과 도매 가격이 일 년 만에 두 배 넘게 뛰어 처음으로 십 킬로그램당 구만 원대를 기록했습니다. 이와 함께 배 도매 가격도 십오 킬로그램에 십만 원 선을 넘었습니다. 사과와 배 소매 가격은 정부 할인 지원에 최근 상승세가 주춤했지만 아직 가격이 다시 오를 가능성도 있습니다. 대규모 건설 현장에서의 안전사고가 좀처럼 줄어들지 않아 노동당국이 집중 점검에 나섰습니다. 고용노동부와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은 오늘 현장 점검의 날을 맞아 공사금액 오십억 원 이상 건설 현장을 점검한다고 밝혔습니다. 장수 음악 프로그램 전국노래자랑의 새로운 진행자 남희석이 어제 전남 진도에서 첫 촬영을 마쳤습니다. 케이비에스에 따르면 남희석은 이날 진도 고군면에서 전국노래자랑 무대를 진행했습니다. 해당 무대는 이번 달 삼십일 일 방송됩니다. 지난해 세계보건기구가 팬데믹 종식을 공식 선언했지만 아직도 신규 양성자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바이러스가 여전히 변이를 거듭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각종 호흡기 감염병이 환절기에 유행하는 만큼 건강관리에 주의해야겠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